나 오염 한 번만, 오염 한 번만! 아! 가! 이 맛에 하는 거거든요! 뭐 예써 이질하고 있어 뒤질라고. 어? 독약병 대가리에 던져가지고 대가리 깨버리기. 피했죠? 피했죠? 미리 스택 쌓아놓은 다음에 이 레벨 되자마자 이 레벨 되자마자 육 스택 터트려주면서 아 아깝다. 아. 아니 에코가 오냐 이게. 아 이긴 건데. 이, 이, 이긴 건데. 스무스하게 피해주잖아. 어? 오염 딜이 이 정도. 어? 도란링이랑 인장밖에 없는데 오염, 오염딜이 이 정도. 얘 리신은 뭘까? 이게 라인 클리어는 빠르죠. 장점이에요 그것도. 아 드디어 알아주시는 분이 나오셨구나. 저승사자님 안목이 있으신데? 맞아요. 라인 클리어가 장점입니다. 자 보세요. 자 이게 장점이에요. 보셨죠? 예. 딱 스무스하게 피해주잖아. 터져버리고 오염딜 이거거든요. 안 죽어요. 아 씨. 야, 너 혼자 못 이겨. 그냥 빼. 야, 그거 되겠어 그거? 되면 인정한다 내가. 아 근데 그게 되겠냐? 내심 기대 중. 에휴, 안 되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니코가 없을 때 보호막이 빠진 진을 나도 이 킬각은 내가 해본 적 없거든? 요렇게 해본 적은 없는데 요거 한번 해볼 만하지 않나? 어? 야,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만. 어머, 되, 됐겠는데 이거? 어머 씨, 해볼걸. 일로 위로 피해주고 아래로 한번 피해주고 위로 쭉 가주고 아래로 한번 피해주고. 다 쳐맞았죠?
아니 씨발 진짜 왜 뒤에서 나와 얘가. 스웨인아, 우리 정글 시야 밝히러 간 거 아니었어? 얘가 왜 뒤에서 나오는지 설명을 해봐 니가. 에코야. 오염을 안 써. 언제 쓰냐? 되돌아왔을 때. 까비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.
이게 트위치인데요?
킬.
이건데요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어? 미친 슬로우와 미친 오염딜. 먹지마! 하고 집 가는 척. 돌아가서, 야 잠깐만. 빵! 어떤데? 어? 바로 안 때려 나는. 사타 빠지고 때려 나는. 간 봐. 나 안 때려. 나 안 때려. 나 사타 빠질 때까지 안 때려. 하다가 때리는 척 하다.
학살 중입니다.
반응이 빠른데? 스웨인이랑 겹쳐 있었을 텐데. 클릭하려면 꽤나 공들여야 됐을 텐데. 요거 진이 잘했다. 요거 내가 진을 인정할게요. 이번 판. 요거 진 인정하겠습니다. 어, 이거 빡셌을 텐데. 나 돌아갈게. 에코가 bottom gank을 오려고 하네? 이때 바로 미드를 찔러주는 게 이게 LOL이야. LOL 잘하는 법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바로 먹어주고. 에코 백수도 했죠? 이때 에코도 찔러줘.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뺨! 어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? 이 맛에 하는 거거든요. 세 대밖에 안 때렸는데 풀피에 진이 죽어버리는 이, 어? 다들 눈을 떴구나 이제 드디어 에이피 트위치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? 다들 슬슬 눈을 뜨고 있어. 이 압도적인 라인 클리어와 이 딜링 능력에, 어? 빌드의 철학이 느껴지죠? 어떤 느낌인지. 케일이 궁, 케일 궁 있음?
제압되었습니다.
있다고? 빼줄게. 못쓰게 하기. 아, 야, 이거 딜 알아? 에이피 트위치 좀 쳤나 본데, 쟤? 야, 방금 그 오염 딜을 죽을 거를 예상을 했다고? 아니면 그냥 겁쟁인 거야, 씨. 잡은 건데, 이거. 아, 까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! 독약병 맞았으면 지금 잡은 건데. 아. 일단 지금 오염딜 몇이냐면은 한 칠백 정도 나옵니다. 오염딜 칠백 초반 나오고 독딜은 삼백 나와요. 고정딜로. 그러니까 고정딜 삼백에다가 총합 천 들어가.
적이 미쳐
일 코 반에 딱 그냥 독약병 던지고 세대 치고 직공까지 터트리면은 천오백 이상. 세대만 쳤는데 말 된다고 봐요 이거? 점화까지 걸면은 뭐 추가 딜 어쩌고저쩌고 해서 한 거의 뭐 이천 들어가겠지 뭐. 근데 이제 단점은 이렇게 맨날 라인에서 누군가를 기다리게 된다는 거? 이게 좀 단점이에요. 먹어야 될 씨에스를 안 먹고 자꾸 누군가 기다리게 돼요. 미드에 누가 오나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오케이, 오케이, 이거 한번 해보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 오염 한 번만, 오염 한 번만! 아! 가! 이 맛에 하는 거거든요! 어? 이거거든요! 어? <laughs> 이거거든요! 이 맛에 하는 거거든요! 어? 네, 이거 하나 하려고 여태까지요. 데캠 나왔으니까 이제 뒤졌다. 자, 이코 딜 체크 한번 들어갈게요. 오염딜 총합 천, 한 이백 정도. 고정딜 들어가는 독댐 육백. 오케이, 가자. 그럼 총합해서 이천백. 점화까지 해가지고 이천사백. 직공까지 해가지고 이천육백. 평타 치는 것까지 해가지고 이천팔백. 오케이. 진아, 내 기분을 좀 좋게 해줄 수 있겠어? 이렇게 자꾸 어? 듬성듬성 먹지 말고 어? 그냥 거기서 집까지 뭘 또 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일로 와봐. 한 대만, 한 대만. 아, 진짜 쟤는 진짜 지독하다 진짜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진짜 똥 싸다 만 것처럼 잡게 하네. 어? 킬을 주더라도 이게 되게 불쾌하게 주네, 입에 넣어줄 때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얘는 보냈고, 아, 쟤도 보내줄게. 놔둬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거 중력장이다, 니코야. 나 막아줘, 막아줘. <laughs> 자, W slow 팔십오 퍼센트에 육박했거든요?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냐? 딱 던진다? 멈춰요, 그냥. 착각해, 상대가. 스턴 걸린 줄 알고. 수은 써봤지만 안 통하죠? 그런 메커니즘.
제압되었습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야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한 대만, 한 대만, 한 대만. 히히히, 안 죽을 줄 알았지. 나 오염 한 번만, 오염 한 번만. 아, 오염, 아, 오염 한 번이면 잡았는데 이거 오염딜 지금 씨발 천사백인데. 아, 너무 아까워. 씨. 쿨감신 갔어야 되는데 아까 나 말리지. 좀 날리지 나 좀. 내가 딱 세 명하고 독댐까지 해서 세 명 반 데려간다. 오케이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진짜 용감하네 진.
적을 처
나이스. 이겼잖아 이거. 진영 붕괴 해줬잖아. 풀도 빼고 궁도 빼고. 나한테 쓴 게 아닌가? 어쨌든 풀 세 개 빠졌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내가 먹었어? 진? 독댐 때문에 먹었나봐. 독댐 지금 팔백이거든요? 독댐으로 먹었나 본데? 고정딜로 팔백 들어가거든 지금. 백삼십팔 곱하기 육 몇이에요? 한 팔백 정도 하겠지. 어, 나이스. 얘 일부러 안 때리냐 얘? 궁쿨 돌았거든요? 아, 이거 진부터 노려야겠다. 진 멜모셔스 같네. 안되겠다. 버릇을 고쳐줘야지.
처치했습니다.
<laughs> 안배사 궁 멀리서 막기. <laughs> 빨았죠? 빨았죠? Carry. <laughs> Carry.
Quadra kill.
아, 근데 진짜 캐리긴 해 이거.
마무리.
봤잖아. 나는 나는 어트야. 나도 고생했지. 어, 내가 캐리했잖아. 그래, 세인이 뭘 좀 아는구나. 캐리. 암베사 궁만 피했으면 좋았는데, 아, 이게 암베사 궁 쓰고 풀 쓴 게 아니라 풀 쓰고 궁 썼어. 아쉽게도. 근데 방금 오염딜이 전체적으로 싹 퍼지면서, 아, 다시 봐야 돼 이거는. 아, 이거, 이거 한번 마지막 다시 봐. 이거 나 말할, 말할 게 좀 많아요. 이거 자꾸 사람들이 의심해가지고 나 이거 좀 할 말이 좀 있어. 보여줄게. 딜 몇 들어갔는지. 아니, 억지로 매기는 게 아니라, 아, 봐봐 한번. 맛만 봐봐. 봐봐. 자, 여기서 일단 슬로우가 미쳤어. 안 움직여. 그리고 니코 조냐 뺐죠? 여기서 이미 일 인분이거든요? 자, 여기서 이제 스택을 에코한테 쌓아놔요. 에코 궁 빠졌죠? 누가 뺐어요? 다같이 트위치. 자, 여기서 니코 궁 터지기 전에 오염으로 빵! 오케이?
그래서 암베사, 아, 암베사 궁을 먼저 썼구나. 어쨌든, 예. 어쨌든 암베사가 들어왔지만 여기서 마지막에 오염을 한번 더 쓰고 죽진 못했지만 어쨌든 독이 묻어있으니까 이 독으로 이제 내가 독 네 개면은 고정딜 육백이잖아. 이 독으로 딜을 하는 거야. 여기도 또 독 묻어있고 여기도 독 묻어있잖아. 생각보다 그게 많이 안 했네. 그냥 적당히 했네. 되게 많이 한 줄 알았는데.